네, 안녕하세요. 몸짱 재활 전문 트레이너 동주쌤입니다. 먼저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지금 바로 눌러주십시오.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죽어도 잘 안 빠지는 뱃살, 이 뱃살을 빨리 뺄 수 있는 운동법을 알려드릴게요. 자, 먼저 자, 누우세요. 누운 상태에서 자, 다리 올려주시고, 자, 양손 꽉 쥐. 자, 그 상태에서 자, 반대 지그재그로 옆구리살을 자극해주세요. 자, 바이사이클 크런치입니다. 운동법. 자, 수축이 될 때는 숨을 내뱉어주고 이완이 될 때는 숨을 들이마셔주세요. 한 세트당 10회, 5세트 50회 해주세요. 자, 그러면 안 빠지는 뱃살, 내장지방, 중년 뱃살, 똥배, 올챙이 배까지 다 빠집니다. 자, 아시겠죠? 자, 최고의 뱃살 빠지는데, 자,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식단관리 같이 해주시고.